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나요? 우리가 사는 세상엔 겉으로는 나를 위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이용하고 조종하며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존재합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그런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반드시 걸러내야 할 인간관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쉽게 확신이 서지 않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탈무드 인간관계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대하며 갖추어야 할 처세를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인간관계는 잘 넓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좁혀야 하는 것이다. 친구의 종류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첫째는 음식과 같은 자로 매일 빠져서는 안 된다. 둘째는 약과 같은 자로 이따금 있어야만 한다. 셋째는 병과 같은 자로서 이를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혜로운 행복을 만드는 것은 수많은 친구가 아니라 훌륭히 선택된 한 친구이다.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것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선행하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라. 착한 사람이 나쁜 점이 악한 사람의 좋은 점보다 낫다. 한 척의 배에는 한 명의 선장만 필요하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백 번 도와주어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항상 평상시 평소에 잘해라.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에 빛을 발한다. 나에게 필요한 사람만 찾지 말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을 먼저 찾아야 한다. 도움을 받기보단 도움을 줄 생각으로 인맥을 다스리는 것이 소중한 지혜이다. 인색하지 말고 서슴없이 베풀어라. 내 밥값은 내고 남의 밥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고마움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울 때는 확실하게 도와줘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흐지부지하거나 조건을 달지 마라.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럴 시간 있으면 팔굽혀펴기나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 직장 바깥 사람들도 골라서 많이 사귀어라. 직장 사람들하고만 지내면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직장을 그만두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불필요한 논쟁이나 고집을 부리지 마라. 직장은 학교가 아니다. 일의 성과가 중요한 것이지 내 의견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직장 돈이라고 함부로 쓰지 마라. 회사 돈이라고 마음껏 쓰면 모를 것 같지만 사실은 모두 다 보고 있다. 남의 기획을 비판하지 마라. 내가 쓴 기획서를 떠올려봐라. 남에게 가하는 비판은 언젠가는 돌아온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조의금을 많이 내라. 사람이 슬프면 조그만 일에도 예민해진다.
기쁜 일보다는 나쁜 일을 더 세심하게 신경 써라. 약간의 금액이라도 기부해라. 단돈 천원 만원이라도 기부하면 마음이 넉넉해지고 얼굴이 핀다. 한 개의 촛불로 많은 양초에 불을 붙일지라도 처음 양초의 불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함께 울고 울었던 사람들은 더 이상 낯선 사람이 아니다. 힘든 일 하시는 분께 잘하라. 경비 아저씨, 청소부 아주머니, 음식점 종업원에게 잘해라. 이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경계하라. 나중에 내가 어려워지면 배신할 사람이다. 옛 친구들을 챙겨라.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드느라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재산을 소홀히 대하지 마라. 오랜 벗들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참나무를 심었다고 금세 그 그늘 밑에서 쉬기를 바라는 것은 헛된 일이다. 포도주는 새 술일 때는 신포도와 같은 맛이 난다. 그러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좋아진다. 지혜도 이와 똑같은 것이다. 해를 거듭함에 따라 지혜는 닦여진다. 너 자신을 발견하라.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괜찮으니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순간은 나중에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 될 순간이다. 현명한 사람은 배움을 얻으려 하고, 굳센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풍부한 사람은 자기 소득에 만족하는 사람이다. 너무 지나친 후회는 하지 말아라. 그것이 정의로운 일에 앞장설 용기를 해친다. 상대를 물어뜯을 수 없다면 이빨을 보이지 마라. 너무 많으면 부족함이 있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가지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서로 떨어져 있으면 한 방울에 불과하지만 함께 모이면 우리는 바다가 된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자랑의 결말에는 증오가 남는다. 남들로 하여금 자기를 칭찬하게 하는 것은 좋으나 자기 스스로 칭찬하는 것은 옳지 않다. 남들이 모두 울고 있을 때 웃지 말고 남들이 모두 웃고 있을 때는 울지 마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이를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해라. 그 사람을 모른다면 그의 친구를 보라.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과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입으로 걸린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정직한 사람을 가려낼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는 당신은 정직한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의견은 많지 않아도 의견 차이는 매우 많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밀거나 당기거나 둘 중 하나는 해야 한다. 같이 모이는 것은 시작을 의미한다. 협력해서 일하는 것은 성공을 의미한다. 지금 불행하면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앞이 막히면 옆을 보고 옆이 막히면 뒤를 보고 뒤도 막히면 위를 보라. 승자의 하루는 이십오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이십삼 시간밖에 안 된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승자는 눈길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젊은이는 실수를 하고 중년층은 싸움을 하며 노인은 후회를 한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는 것처럼 마음이 무거운 일은 없다. 행운에 모든 것을 맡긴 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지금 당신이 할 일은 내일 당신이 이루어야 할 큰 일을 위하여 좋은 습관을 미리 들여두는 것이다. 배운 것은 많지만 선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야생마와 같은 것이다. 그것은 기수가 올라타자마자 그를 흔들어 떨어뜨린다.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은 필요하다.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니 옆에서 달콤한 말만 하는 사람을 조심해라. 말 한마디 덧붙이는 것은 언제라도 가능한 일이지만 이미 해버린 말을 주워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입을 닫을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구시화지문이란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라는 뜻으로 말 한마디로 이 세상은 남이 되고 이혼하고 원수가 되고 전쟁을 한다. 입을 조심하고 혀를 조심하고 말을 삼가하라. 이것은 인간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유구한 진리다. 신은 이야기가 듣고 싶어 인간을 만들었다. 낯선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은 천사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과 같다. 아무리 작은 친절이라도 그 행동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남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향수를 뿌려주는 것과 같다. 뿌릴 때 자신에게도 몇 방울은 튀기 때문이다. 행복에서 불행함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지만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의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다섯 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열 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열다섯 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아이를 키울 때 차별하지 말라. 아이는 어릴 때 엄하게 가르쳐야 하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절도를 가르치는 것과 다른 게 없다. 학교가 없는 도시에는 사람이 살지 못한다. 행동은 말보다 소리가 크다. 자녀를 가르치는 최선의 교육은 자기 스스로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아이에게 무언가 약속하면 반드시 지켜라. 지키지 않으면 당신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는 것이 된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필요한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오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세상이 지나치게 쓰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 있다. 그것은 빵의 이스트와 소금 그리고 망설임이다. 인간은 세 가지에 의해 지탱된다. 지식과 재산과 선행이다. 칼을 갖고 있는 자는 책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을 갖고 서 있는 자는 칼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인생에서 지혜를 배운다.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 누군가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나요? 우리가 사는 세상엔 겉으로는 나를 위해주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이용하고 조종하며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존재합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그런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반드시 걸러내야 할 인간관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쉽게 확신이 서지 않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탈무드 인간관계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대하며 갖추어야 할 처세를 쌓아보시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 인간관계는 잘 넓혀야 하는 것이 아니라 잘 좁혀야 하는 것이다. 친구의 종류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첫째는 음식과 같은 자로 매일 빠져서는 안 된다. 둘째는 약과 같은 자로 이따금 있어야만 한다. 셋째는 병과 같은 자로서 이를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지혜로운 행복을 만드는 것은 수많은 친구가 아니라 훌륭히 선택된 한 친구이다. 나보다 나을 것이 없고 내게 알맞은 것이 없거든 차라리 혼자 선행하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동무가 되지 말라. 착한 사람이 나쁜 점이 악한 사람의 좋은 점보다 낫다. 한 척의 배에는 한 명의 선장만 필요하다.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힘없고 어려운 사람은 백 번 도와주어라. 그러나 평판이 좋지 않은 사람은 경계하라. 항상 평상시 평소에 잘해라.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에 빛을 발한다. 나에게 필요한 사람만 찾지 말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을 먼저 찾아야 한다. 도움을 받기보단 도움을 줄 생각으로 인맥을 다스리는 것이 소중한 지혜이다. 인색하지 말고 서슴없이 베풀어라. 내 밥값은 내고 남의 밥값도 내가 내라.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고마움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라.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울 때는 확실하게 도와줘라.
도와주는지 안 도와주는지 흐지부지하거나 조건을 달지 마라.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럴 시간 있으면 팔굽혀펴기나 하는 게 나한테 도움이 된다. 직장 바깥 사람들도 골라서 많이 사귀어라. 직장 사람들하고만 지내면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직장을 그만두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불필요한 논쟁이나 고집을 부리지 마라. 직장은 학교가 아니다. 일의 성과가 중요한 것이지 내 의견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직장 돈이라고 함부로 쓰지 마라. 회사 돈이라고 마음껏 쓰면 모를 것 같지만 사실은 모두 다 보고 있다. 남의 기획을 비판하지 마라. 내가 쓴 기획서를 떠올려봐라. 남에게 가하는 비판은 언젠가는 돌아온다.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 조의금을 많이 내라. 사람이 슬프면 조그만 일에도 예민해진다. 기쁜 일보다는 나쁜 일을 더 세심하게 신경 써라. 약간의 금액이라도 기부해라. 단돈 천원 만원이라도 기부하면 마음이 넉넉해지고 얼굴이 핀다. 한 개의 촛불로 많은 양초에 불을 붙일지라도 처음 양초의 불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함께 울고 울었던 사람들은 더 이상 낯선 사람이 아니다. 힘든 일 하시는 분께 잘하라. 경비 아저씨, 청소부 아주머니, 음식점 종업원에게 잘해라. 이들에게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경계하라. 나중에 내가 어려워지면 배신할 사람이다. 옛 친구들을 챙겨라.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드느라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재산을 소홀히 대하지 마라. 오랜 벗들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참나무를 심었다고 금세 그 그늘 밑에서 쉬기를 바라는 것은 헛된 일이다. 포도주는 새 술일 때는 신포도와 같은 맛이 난다. 그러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좋아진다. 지혜도 이와 똑같은 것이다. 해를 거듭함에 따라 지혜는 닦여진다. 너 자신을 발견하라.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괜찮으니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순간은 나중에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 될 순간이다. 현명한 사람은 배움을 얻으려 하고, 굳센 사람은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풍부한 사람은 자기 소득에 만족하는 사람이다. 너무 지나친 후회는 하지 말아라. 그것이 정의로운 일에 앞장설 용기를 해친다. 상대를 물어뜯을 수 없다면 이빨을 보이지 마라. 너무 많으면 부족함이 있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가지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서로 떨어져 있으면 한 방울에 불과하지만 함께 모이면 우리는 바다가 된다. 단번에 바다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된다. 자랑의 결말에는 증오가 남는다. 남들로 하여금 자기를 칭찬하게 하는 것은 좋으나 자기 스스로 칭찬하는 것은 옳지 않다. 남들이 모두 울고 있을 때 웃지 말고 남들이 모두 웃고 있을 때는 울지 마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이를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해라. 그 사람을 모른다면 그의 친구를 보라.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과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입으로 걸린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정직한 사람을 가려낼 수 있는 방법 중 한 가지는 당신은 정직한 사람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다. 남을 헐뜯는 것은 세 사람을 죽인다. 자기 자신과 상대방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성품이 나쁜 사람은 이웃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의견은 많지 않아도 의견 차이는 매우 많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밀거나 당기거나 둘 중 하나는 해야 한다. 같이 모이는 것은 시작을 의미한다. 협력해서 일하는 것은 성공을 의미한다. 지금 불행하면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라. 앞이 막히면 옆을 보고 옆이 막히면 뒤를 보고 뒤도 막히면 위를 보라. 승자의 하루는 이십오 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이십삼 시간밖에 안 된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승자는 눈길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젊은이는 실수를 하고 중년층은 싸움을 하며 노인은 후회를 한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는 것처럼 마음이 무거운 일은 없다. 행운의 모든 것을 맡긴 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자신의 결점을 찾아내는데 힘쓰는 사람은 남의 결점을 찾지 않으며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사람은 자기 결점을 찾지 못한다. 지금 당신이 할 일은 내일 당신이 이루어야 할 큰 일을 위하여 좋은 습관을 미리 들여두는 것이다. 배운 것은 많지만 선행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야생마와 같은 것이다. 그것은 기수가 올라타자마자 그를 흔들어 떨어뜨린다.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은 필요하다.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니 옆에서 달콤한 말만 하는 사람을 조심해라. 말 한마디 덧붙이는 것은 언제라도 가능한 일이지만 이미 해버린 말을 주워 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입을 닫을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구시화지문이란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라는 뜻으로 말 한마디로 이 세상은 남이 되고 이혼하고 원수가 되고 전쟁을 한다. 입을 조심하고 혀를 조심하고 말을 삼가하라. 이것은 인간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유구한 진리다. 신은 이야기가 듣고 싶어 인간을 만들었다. 낯선 사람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은 천사에게 친절히 대하는 것과 같다. 아무리 작은 친절이라도 그 행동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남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향수를 뿌려주는 것과 같다. 뿌릴 때 자신에게도 몇 방울은 튀기 때문이다. 행복에서 불행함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지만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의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다섯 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열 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열다섯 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아이를 키울 때 차별하지 말라. 아이는 어릴 때 엄하게 가르쳐야 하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아들에게 근면함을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아들에게 절도를 가르치는 것과 다른 게 없다. 학교가 없는 도시에는 사람이 살지 못한다. 행동은 말보다 소리가 크다. 자녀를 가르치는 최선의 교육은 자기 스스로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아이에게 무언가 약속하면 반드시 지켜라. 지키지 않으면 당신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는 것이 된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필요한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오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세상이 지나치게 쓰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 있다. 그것은 빵의 이스트와 소금 그리고 망설임이다. 인간은 세 가지에 의해 지탱된다. 지식과 재산과 선행이다. 칼을 갖고 있는 자는 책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을 갖고 서 있는 자는 칼을 갖고 설 수 없다. 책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인생에서 지혜를 배운다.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